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어떤 공부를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점수를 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국어를 혼자 공부하고 기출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정말 학생들한테 정말 많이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친구들에게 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냐라고 하면은 뭐 국어 인강을 듣던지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본인이 분석한다고 열심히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친구, 이 학생이 보낸 이 사진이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대부분의 모습일 거예요. 정말 답답합니다. 분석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이 좀 확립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국어는 다른 과목하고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뭐 예를 들어 탐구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뭐 외워야 될 이론 같은 것들이 있고 이론에서 파생돼 나온 어떤 문제들을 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수능 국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스포츠예요. 짧은 시간 안에 내 순수 능력을 검증하는 거잖아요. 나의 판단 능력을 뜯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훈련하고 연습할 때 실력이 는다라고 느끼기도 되게 힘들고 평소에 문제를 훈련해 나감에 있어서 목적의식 자체가 많이 흐려져요. 왜냐면 탐구 같은 경우에는 오늘 몇 단원 어디까지 끝내자, 무슨 개념 뭐 어디까지 끝내자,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지만 국어는 진도가 없잖아요. 국어는 뭐 문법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명확한 이론도 없고 외워야 될 것도 없고 뭐 어디까지 진도를 나가야 된다라는 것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되게 맹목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백 미터 달리기를 준비한다라고 칩시다. 그럼 두 명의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 백 미터 달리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루에 백 미터를 백 번씩 뛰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승부를 봐야 될 건 백 미터 달리기니까 백 미터를 계속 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실전 훈련을 하면서 내가 필요한 능력치들을 이 실전 훈련을 통해서 기른다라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국어로 따지면 계속 이제 문제를 계속 푸는 거죠. 문제를 계속 풀거나 모의고사만 계속 푸는 거예요. 이제 다른 친구, 두 번째 친구는 백 미터를 한번 뛰어봐요. 뛰어보고, 어, 내가 백 미터를 잘 달리기 위해서 어떤 근육을 길러야 되지? 필요한 근육은 뭘까? 어, 내가 이 백 미터를 뛰어보니까 초반 스퍼트가 좀 느린 것 같아. 그럼 내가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백 미터 달리기를 뛰기보다 이제 본인에게 필요한 근육들, 본인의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작업을 해요. 그리고 백 일이 지났을 때 만약 두 사람이 똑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치면 저는 무조건 후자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국어도 마찬가지라고 보거든요. 국어도 결국 어떤 정해진 분량의 이론을 채우는 것보다 나의 실질적인 능력 자체, 판단 능력 자체를 기르는 거기 때문에 어, 나의 문제점이 뭔지, 이 판단 과정에서의 문제점이 뭐고, 내가 어떤 걸 개선해야 되는지, 어떤 작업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기르지 않는 공부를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국어로 따지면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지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이 친구처럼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뭐 형광펜도 치고 이 시의 뭐 표현, 뭐 도치 전환, 뭐 이런 것들도 치고요. 그리고 뭐 주제가 뭐였는지도 적고요. 많이 가면은 뭐 틀린 것들 왜 틀렸는지 확인을 하고, 비문학 같은 경우는 뭐 친구들 구조도 많이 걸리고 문단 요약 많이 하죠. 저는 반문하고 싶어요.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게 다음에 새로 나올 지문에 대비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이런 예시를 좀 많이 드는데요. 우리가 수학 공부할 때는 내가 수학 암산할 수가 없잖아요. 암산하기 힘들잖아요. 내 풀이의 과정을 손으로 써요. 수학 문제 풀면 손으로 다 쓰잖아요, 판단 과정을. 근데 그 판단 과정이 눈에 가시화가 돼 있다 보니까, 내가 적어놨으니까 눈에 보이니까 되게 피드백을 잘해요, 친구들이. 아, 내가 인강 보니까 여기 이 풀이 과정에서는 이렇게 풀었는데 내가 이 부분에 좀 잘못 풀었네. 혹은 이 부분이 되게 나는 복잡하게 풀었는데 이 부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풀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판단 과정을 이렇게 뜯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국어에서 판단 과정을 뜯어보는 친구가 있나요? 없죠. 그냥 당연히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선지의 이 단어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어서 지문에 어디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며, 지문의 어디를 보고 어떤 판단 과정을 내려서 내가 이 선지를 어떻게 판단했는지 그 일련의 과정을 적는 친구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드백 자체가 잘 안 되죠. 본인의 판단 과정을 잘 뜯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제 수강생들한테 항상 먼저 시키는 게 뭐냐면, 본인의 판단 과정을 뜯어보고 분석해서 혼자 피드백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기르게 해줘요. 지금 보여드릴 거는 제 학생 중에 한 명을 제가 이렇게 훈련을 시켜서 바꾼 거예요. 자, 보시면 문학 보시면 일단 첫 번째부터 문제 풀이 순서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문제 세트를 그냥 주어진 대로 순서대로 푸는 게 꼭 능사는 아니거든요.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인 풀이 순서를 구축할 수 있을지 이것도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뒤쪽에 본인의 판단 과정을 쭉 적어놨죠. 본인의 판단 과정을 쭉 적어놓으면서 과정을 일단 뜯어보고 이 판단을 느리게 하는 요소는 뭘까? 어, 이거 내가 해결책으로는 이렇게 판단하면 좋지 않을까? 이거를 학생이 스스로 분석을 해서 이런 결론을 제시해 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전체적인 피드백까지 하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더 빨리 읽을 수 있을까? 문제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볼 수 있을까? 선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볼 수 있을까? 물론 이 더 빠르게에 대한 생각들에는 저한테 배운 이론들이 있겠지만 본인 스스로 문제점들을 뜯어다 볼 수 있는 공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강의만 본다고 늘 수가 없다. 물론 강의만 보고도 학습 능력이 좋은 친구들은 강의만 봐도 알아서 학습을 잘하니까 잘 학습해서 잘 풀 수 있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그러지 못해요. 국어라는 과목 특성상 판단의 과정을 날카롭게 깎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훈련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친구들은 당연히 여기서 유의미한 해결책을 발견하지 못해요. 만약에 그게 됐으면 원래 좋은 풀이로 풀었겠죠. 근데 저는 뭐라고 말하냐면 너한테 내가 생각해낸 것처럼 효율적인 풀이를 찾아내라고 원하지 않아. 애초에 못할 거라고 생각해. 근데 이렇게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있어야 나중에 내가 해결책을 제시했을 때 너가 그걸 잘 받아 먹을 수 있어. 왜냐면 내가 고민을 해봐야 어떤 지점에서 내가 부족했고 이 사람이 어떤 효율적인 해결책을 제시했을 때 아, 이게 이래서 이런 거구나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혼자 공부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기출 한 지문, 현대시 한 지문 오늘 공부했으면 그 공부한 이유가 뭐예요? 그냥 오늘 계획표에 있는 현대시 한 지문 다 끝냈다. 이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사실 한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 공부를 하는 이유는 현대시 이 지문에서 혹은 비문학 과학 지문을 한다고 하면 비문학 과학 지문을 좀 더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하루에 딱 세 지문을 정해놓고 비문학 뭐 한 지문, 문학 한 지문 이게 아니라 현대시를 한다라고 하면 현대시 딱 한 지문을 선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유형의 현대시를 두세 지문을 놔두는 거예요. 두 지문은 기출, 한 지문은 뭐 사설해서 첫 번째 지문에서 면밀히 나의 판단 과정을 뜯어본 후에 어 내가 이런 것들이 부족하네? 이런 부분이 내가 좀 비효율적이었네? 그러면 내가 다음 지문에서는 전 지문에서 이걸 못했으니까 이걸 해보자. 위에다 체크리스트로 적어놓는 거예요. 다음 지문 풀기 전에. 그리고 내가 그걸 내가 목표한 걸 제대로 했는지 보는 거예요. 그럼 본인이 실력이 느는지 안 느는지 바로 한 지문만에 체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생각한 문제점이 정확히 뭐였고 내 판단 과정을 개선하기 위한 이 해결책이 다음 지문, 다음 지문에도 계속 적용이 되는 판단 방식인지 그리고 이 판단 방식을 더 날카롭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바로바로 보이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은 현대시 해놓고 다음 날에 뭐 비문학하고 다음 날에 뭐 현대소설하고 이렇게 해버리면 계속 지문이 뚝뚝 끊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지문이 기출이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뚝뚝 끊겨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실력이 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든 교재에서 엄청 세세하게 해결책을 제시를 해요. 뭐 문제풀이 순서 어떻게 했어야 됐고 이 문제 유형은 이런 식의 분석이 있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한 문장마다 어떤 식의 판단들을 거쳤어야 됐는지를 자 답을 제시를 해줄 때 받아 먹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걸 받아 먹질 못하니까 그 준비 과정이 안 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강의를 듣더라도 마찬가지예요. 그 인강 선생님이 해주는 말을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게끔 분석하고 피드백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냥 실전 연습한다 치고 계속 모의고사만 풀거나 강의만 듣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실력이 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꼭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서 남은 백 일 동안은 좀 국어에 있어서 효율적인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자리에 앉아서 몇 시간씩 지문 보고 비효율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효율적으로 내 생각들을 개선시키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